제 1일 것 같다고요? 루시님 1 맞추면은 님 드릴게요. 님 커피 드릴게요. 됐지? 깔끔하지? 갑자기요? 아, 싫음 마라. 패스. 나 봤는데? 아니, 뭐야, 공포야? 얘 뭐야, 지풀 하려는 거야? 뭐 없냐고, 왜 없어요? 아, 오늘요? 예. 연장권 때문에 오래 해야죠. 아, 왜 자꾸 죽는 거야? 쟤 왜 또 안 들어? 저거 지풀하는 거야, 일부러? 이제 3퍽이에요. 이거 탈출, 디아로 저거 해달라고 미션 보셔서 그냥 겸사겸사 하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죽겠는데 왜 계속 한 명만 저거 눕혀놓지? 나 돌려요. 아니, 블라이트 하는 애들도 이제 정신이 이상해지는데? 왜 다 풍뎅이화가 되냐? 왜 이렇게 자꾸 지풀 하려고 하는 거야? <laughs> 왜 처음부터 지풀을 하려고 하냐? 뭔 컨셉이야 저거? 이제 몇 번 죽었다 일어나는지 한번 볼게요. 이제 한번 권해.
깜상 같은 거 꼈나? 또 갔어, 씨. 또 잡으러. <laughs> 깜상도 안 낀 거 같은데. <clears throat> 뭘 낀 거야? 뭐 다른 애 잡았어. 아, 나 평소에 끼던 무용살만 있으면 가뿐하게 살리는데. 싸커메인 코메인 이벤트. 아니, 따라할 게 없어서 그런 애를 따라하냐? 하려면 잘하는 애를 따라해야지. 아니, 뭐야, 싸커메인 일부러 맞은 거야? 싸커메인. <laughs> 한번 더 넘어서, 씨. 사커메인으로 한번 맞아주는데? 멋진 모습. 나에게. 아, 자꾸 어딜 때리는 거야. 부딪힐 때 어깨 만들어줄게. 오, 센스 가이? 센스 가이? <laughs> GY. 여기 안 부쉈잖아. 싸커메인. 뭐하냐, 저거. 두더지인가? 봤네, 이 개새끼. 싸커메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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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커메인?
귀여운 녀석. 뭐 한방이야? 왜 자꾸 부딪히지? 저것도 많이 돌렸잖아. 내가 끼고 싶어서 끼는 게 아니잖아. <laughs> 씨발. 이게 뭐야 이게. 아, 여기 숨어있는 거 봐봐. 싸커메인? 싸커메인. 아, 데이비드 안 보였어? 아, 공포 씨야. 공포 2명 질렀어. 거의 다 기본 룩이라고. 블라이트가 날카롭지 못해. <laughs> 아씨야, 눈치챘어? 싸커메인? 싸커메인? 귀여운 녀석.
어반 개 갚어. 당황하는 모습. 문 내가 따게 해줘. 아, 땀에 어떻게 리수열. 기다려주지. 나가면 되나? 두 명 있다. 보자. 채웠겠지?